자, 좀 더 가까이.
아,
아, 네, 간다.
내가 줌이 없어. 그래서 좀 가까이 와야 돼.
네?
내가 줌이 없어 봤더니, 어.
이렇게요?
그래가지고 멀리 가면은, 그렇지. 그렇지. 살랑살랑.
계속 한 자리 돌릴게요.
원래
어, 빠르다.
점점 더 저공으로 들어와요.
빠르다. 천천히 최대한.
실속 먹어요.
아니, 전, 전, 전 위로 날 내려주려 그랬는데 너무 빨랐어요.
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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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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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내려야 되겠어요. 그 배터리가 슬슬 달 때가 꺾이나 보다. 자, 랜딩하는 거 찍으세요.
네.
자, 랜딩 하세요.
랜드 아무도 안 와.
얘를 플랫 찍어서
자르세요. 아,
Touch and go. 원래 touch and go 하려고 그랬지? <laughs>
너무 높았어.
그쪽이 근데 배풍이야, 배풍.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.
약간, 약간 그러네.
속도 안 줄잖아.
괜찮아, 괜찮아.
어, 반대쪽으로 들어와야 돼.
다시, 다시 반대편 볼게.
어, 속도가 안 줄어. 저쪽으로 들어와야 돼. 그렇지. 여기 속도가 줄잖아.
아, 들어올게, 이제. 이번에 또 속도가 너무 준다. 아, 들어올 거예요? 다시. 다시 들어. 아, 어려운데, 의외로. 바람이 이제 우리 바, 앞에서 보니까.
됐어. 그렇게. 오케이.
왜, 왜, 왜 이래.